창세기 34장에 야곱의 디나 딸 사건이 나옵니다. 세겜성읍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아닙니다. 근데 그곳에 야곱이 10년을 넘게 머물러서 어린 디나가 이제는 다 장성한 디나가 돼요. 꽤 오랜 시간 그 성읍이 있었던 거예요. 오랜 시간 그 성읍에 머물면서 하나님 원치 않는 자리에서 하나님 원치 않는 문화로 사랑하는 딸 디나가 그 세겜 성읍의 문화에 젖었겠죠. 당연히 그렇겠죠. 근데 그런 식으로 가다가 세겜 성읍의 추장이었던 하몰의 아들 세겜에게 강간을 당합니다. 근데 이 세겜이 디나에게 빠졌어요. 그래서 그 아버지 하몰에게 가서 야곱의 딸 디나라는 여자와 내가 결혼하고 싶다고 청을 해요. 그러자 하몰이 세겜을 너무 사랑하고 예뻐했나 봐요. 즉시로 가서 조건 없이 원하는 모든 조건 다 수락해 줄 테니 우리와 결혼합시다, 이렇게 제의를 합니다. 그때 이 소식을 들었던 야곱의 아들들이 계책을 세워요. 결혼한다 하는데 할례받게 하자. 그래서 말하는 게 뭐냐면 조건이 하나 있는데 소고 뭐 양떼고 다 필요 없고 우리는 할례받지 않는 자와 혼인할 수 없다. 그래서 세겜 성읍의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할 것을 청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하몰과 세겜이 모두 좋게 여겨요. 그래서 돌아가서 모두 할례를 행합니다. 그 셋째 날, 사흘째 되는 날 시므온과 레위가 그 성읍에 쳐들어가서 자고 있고 가장 연약해 있는 그 남자들을 모두 도륙해버려요. 완전히 참상이 일어난 거죠. 그리고 그 모든 남자들을 싹 죽이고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야곱이 들어요. 야곱의 인생은 사실 파란만장했고 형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자기를 죽이려고 했고 삼촌 라반이 자기를 추격하는 이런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지만 사실 지금 일어났던 이 일보다 큰 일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한 되도 않는 크지도 않은 한 족속이 이스라엘이라고 스스로를 칭하며 이스라엘의 후손이라고 말하는 그 자손들이 지금 모여서 한 군락을 이루고 살고 있는데 그들보다 훨씬 더 큰 세겜 성읍의 모든 남자들을 결혼이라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신실해야만 하는 그 결혼이라는 것을 가지고 거짓을 속여 거기는 남자들 모두를 도륙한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의 모든 후손, 야곱을 포함하여 그 집안 모두를 멸족해야 하는 이유와 당위성이 생긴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세겜 성읍이 하루 이틀 거기 있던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과 동맹을 맺었을 것이고 여러 이유로 무역을 했을 것인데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붕괴했겠죠. 그래서 야곱을, 그 가정을 완전히 다 멸족시킬 위기가 지금 시작된 거예요. 그 이전에도 죽을 수 있는 위기들이 야곱에게 꽤 있었지만 지금 이 위기와는 비교할 수 없어요. 지금 가장 큰 위기 앞에 야곱이 서 있어요.
중요한 건 야곱 홀로 서 있어요. 야곱의 자식들도 이 위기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35장을 여시면서 이 위기의 해법을 제시하세요. 딱 죽을 수밖에 없는 위기에 처한 야곱에게 하나님이 이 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해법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창세기 35장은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이건 우리가 아는 어떤 지혜자의 해법이 아닙니다. 제갈량의 해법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해법입니다. 여러분, 이 해법을 사모하셔야 돼요. 창세기 35장을 그 시점으로 봐야 합니다. 그냥 읽지 마시고 하나님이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처해 있는 야곱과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대안이자 하나님의 해결책이자 하나님의 해법이자 바꿔 말해 하나님의 능력인 거예요. 할렐루야. 이 배경을 가지고 우리 35장 1절 하나님이 첫 번째로 요구하시는 그 해법이 무엇인지 우리 사모하며 함께 보십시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일단 읽고 나면 허탈합니다. 알고 읽어도 뭐야, 예배드리라고 그러네, 뭐 이런 거예요. 사실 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 늘 뻔하지만 우리 하나님이 위기 가운데 있는 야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법이 무엇이었냐면 일어나예요. 일어나. 우리말 일어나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쿰인데 이 쿰은 일어나다라는 뜻을 갖습니다. 그런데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결단하다, 결정하다라는 뜻을 내포해요. 그러니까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 결정하여, 결단하여 일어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야곱에게 하나님이 결정하라고 요구하시는 거예요. 너는 일어나. 내가 너에게 명하지도 않았던 세겜 성읍을 떠나. 너와 내가 약속했던 베델, 아버지를 속이고 삼촌 라반에게로 도망하고 도주하던 그때에 하나님이 야곱을 지켜주시겠노라 약속했어요. 내가 너를 통해 크고 놀라운 민족, 내 할아버지 조부였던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모든 일을 이룰 거야 라고 약속했고, 야곱은 그곳에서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약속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베델로 올라가 제단을 쌓고 예배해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늘 예배를 말씀하세요. 지겹게 말씀하세요. 아, 목사님이 34장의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는 야곱에게 제시하시는 하나님의 해법이라 그래서 뭘까 하고 봤더니 에게 또 그거야 라는 마음이 들 만큼 하나님은 똑같은 걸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오늘 네가 머물러 있지 말아야 할 그곳을 떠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기억되는 베델에서 예배드리라 이거예요.
여러분, 예배의 핵심이 어디에 있냐면 예배 능력은 시선의 변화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여러분 예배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예배를 드리기 시작할 때 우리의 시선이 바뀌는 거예요. 나를 짓누르는 위기와 어려움보다 크신 그 하나님, 나를 향하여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할 때 그 문제를 넘어설 수 있는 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거야. 지금 야곱이 멸족당하면 하나님의 약속 깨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약속을 기억해 하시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아닙니다. 너에게 약속하신 하나님, 너로 영생을, 너로 생명을, 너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를 세우시기로 약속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시간, 그것이 예배예요. 여러분, 문제보다 크신 그 하나님이 보여야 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핵심은 예배에 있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자로 그 텐션을 유지하십시오. 예배의 자리가 무너지지 않게 하십시오. 오늘 하나님과의 가까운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환난 중에 나에게 응답하시고 내 길을 가던 중에 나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기억하시며 오늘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되셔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요구하시는 이 예배 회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또 요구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 온전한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예배는 설교 시간만이 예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예배 자리에 준비하여 나오는 그 시간부터 헌금을 준비하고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모든 것이 예배임을 기억하시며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전심을 다하여 예배를 준비하여 예배의 성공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오늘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할렐루야.